중장모 외에는 나머지가 토종개가 아니라고 하면은 진도에서 천연 기념물로 육성 보호하시는 분들이 그 영상을 보면 굉장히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가슴에 살짝 흰, 흰점이 있고 발에 살짝 흰점이 있는데 올 흑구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네 발가락 흰점이 하나 없고 몸에도 흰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진짜 올 흑구입니다.
찐도그 코리아, Let's go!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코리아 대표 이정입니다. 다른 집에 이 제가 영상을 보면은 흑구들이 간혹 나와서 저희 흑구 영상에 안 올리고 제가 좀 성견이 되면 올릴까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보시라고 우리 흑구 영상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좀 있으면 이제 사 개월 돼갑니다. 우리 흑구 장모입니다. 올 흑구. 주둥이 두툼하고 두상도 좋고 털은 장모에, 이런 흑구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딴 데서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흑구는 거의 장모가 만나기 힘듭니다. 우리 흑구, 제가 하도 다른 집에서 흑구 흑구 해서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저희는 흑구를 많이 잘 빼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흑미가 이번에 교배를 해서 삼월이면 아이가 나오는데 흑미가 탄돌이하고 교배해서 이렇게 장모가 나왔습니다. 올 흑구입니다. 올 흑구 암컷입니다. 저희 집에는 이렇게 간혹가다 흑구들이 장모가 나옵니다. 다른 집에서는 제가 흑구 장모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분이 장모는 토종 진돗개가 아니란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뭐 이게 중국의 차우차우를 닮지 않았나 이런 댓글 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진돗개는 단모종이 있고 중장모가 있고 장모가 있습니다. 중장모 외에는 나머지가 토종개가 아니라고 하면은 그분은 적을 많이 만드는 겁니다. 진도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단모종입니다. 진돗개를 진도에서 천연 기념물로 육성 보호하시는 분들이 그 영상을 보면 굉장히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돗개는 단모, 중장모, 장모가 있습니다. 옛날에 진도에는 지산면개, 고군도개, 동진돗개 다르듯이 진돗개는 체형도 다르고 모질이 다른 아이들이 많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지금 현재 흑구 완전 장모입니다. 올 흑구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다른 집에서 만나보기 힘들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쉽게 자기 아이 표현하기 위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다른 집을 흠잡지는 않습니다. 그 집에는 또 그 집의 나름대로의 중장모가 됐든 단모가 됐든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장모종이 많기 때문에 또 저희 나름대로 장모종을 선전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선택에 의해서 단모를 키우실 건지 겹개를 키울 것인지 아니면 혹개를 키울 것인지 중장모를 키울 것인지 장모를 키울 것인지 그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거를 저희가 강요할 수는 없겠죠. 본인 취향에 의해서 좋은 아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다른 집에 하도 흑구가 많이 나와서 한번 흑구 제가 종견으로 빼놓은 흑구 암컷 우리 다미를 한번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 흑구 all 흑구입니다. 발이고 뭐고 흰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발가락 흰점이 하나 없고 몸에도 흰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진짜 all 흑구입니다. 가슴에 살짝 흰, 흰점이 있고 발에 살짝 흰점이 있는데 all 흑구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온몸에 이렇게 흰점 하나도 없는 게 진짜 all 흑구고 이런 아이들은 많이 귀합니다. 두상도 좋고. 자, 흑구 보시고 여러 breeder들이 운영하는 흑구를 잘 보시고 난 다음에 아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미야, 다미야. 아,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미, 다미, 다미.
안에 모여있는 종견들 oh yeah 멋스럽고 듬직한 pride in here. 믿고 찾을 수 있는 곳 We're right here. 진도그 진도그 코리아. 힐링이 흐르고 vibe 더 깊어져. 따뜻함이 기준 되는 universe. Welcome to 진도그 코리아. Of course.